안녕하세요. 스마트 다이렉트카 에이아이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차량 프로모션 견적 알아보겠습니다. 수입차 프로모션은 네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결정이 됩니다. 첫 번째, 딜러사별로 프로모션이 다르다. 두 번째, 구매 방법에 따라 다르다. 세 번째, 이용하는 캐피탈마다 다르다. 네 번째, 재고마다 걸려있는 프로모션이 다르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광고하는 프로모션은 실제 나의 조건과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한 견적은 직접 상담 문의하셔서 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견적과 할인 금액 알아보겠습니다. 견적 조건은 육십 개월 이만 킬로미터 선납금 이십 퍼센트 조건입니다. 위 조건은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수입차는 장기 렌트보다는 리스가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견적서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원하시는 재고가 없더라도 문의 남겨주시면 업데이트되는 정보를 확인하여 최대한 빠르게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